인데요. 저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네, 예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가 묵상을 다 또 묵상 한 스푼 하여서 예레미야 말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예레미야 묵상 대신 뜨거운 여름 디모데 후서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인데, 특별히 2장에서는 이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일꾼은 어떤 사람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좋은 병사, 하나님의 일꾼을 생각할 때 여전히 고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말씀하는데 3절 말씀 좀 함께 읽어볼까요? 2장 3절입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병사는 고난에 노출되어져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하면은 이 세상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들과 또 영적인 싸움을 싸워 나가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청년 성도들에게 고난은 어떤 인증 마크와도 같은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아가고 있다라는 인증 마크가 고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이렇게 인증 마크로서 좀 영광스러워하는 것이 우리의 어떤 삶의 존재감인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내 삶은 왜 이렇게 평탄하지? 아무런 공격과 방해도 없지라고 하면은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내가 고난이 없고 고난을 피하는 삶만 살게 되면은 나는 사명과 멀어지는구나 라고 진단하여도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한 주 어떻게 사셨습니까? 청년 성도로서 또 사명자로서 어떠한 한 주를 보내셨습니까? 어떠한 고난으로 인증을 하셨습니까? 네, 그런데 사명자로 이제 우리가 고난과 함께 살아가는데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네, 9절 말씀 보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9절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비교되는 게 보이십니까? 네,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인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한대요? 매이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죠? 나는 묶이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묶이지 아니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네, 편지를 쓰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핍박도 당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감옥에도 갇히는데 사도 바울은 갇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갇혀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 성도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에서 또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아갈 때에 고난 가운데 막막함이 있고 또 매인 것 같은 어떤 어려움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럴 때 기억할 것은 나는 매였지만, 나는 막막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은 묶이지 아니하시는구나. 이것을 붙드는 것입니다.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나는 부족하고 나는 막막하여서 벽 앞에 선 것 같은 청년 성도들 계셔요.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막막해 보이고 벽 앞에 서 있는 시간들 속에서도 주님은 매이지 아니하시고 일하신다, 역사하신다, 살아계신다. 이것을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 측면이 있어요. 우리가 묶여 있을 때, 막막할 때 그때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니 우리가 오히려 막막하고 막혀 있고 또 벽 앞에 선 것 같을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역사하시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이에요. 반대로는 우리가 좀 가만히 있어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주시는 그러한 측면들이 오히려 많다라는 거예요. 네. 어떻습니까? 한번 전도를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만약에 누군가를 위해서 막 복음을 전하고 막 사랑을 전하고 막 이렇게 헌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겸손과 기도와 인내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게 찾아가셔서 막 역사하시는 거예요. 다양한 상황 속에서 깨닫게 하시고 다양한 상황 속에서 마음을 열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고 겸손하게 엎드리지 못하고 만약에 내가 조급하여서 내 뜻대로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거나 내 뜻대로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오히려 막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전도를 생각할 때 그래요. 근데 반대로 전도하면서 이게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닌가, 너무 기도만 하고 인내하고 이제 사랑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싶을 정도로 하나님께 주재권을 드리고 나는 벽 앞에 서 있는 것과 같이 좀 막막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셔서 일을 이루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측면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은 이제 모세라는 사람이 있는데 모세의 삶을 보면 어떻습니까? 모세가 이제 처음 태어났을 때 애굽왕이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너무 강해지니까 아기들은 다 죽여라라고 이제 공포를 하였습니다. 난리가 났죠. 그래서 이제 모세의 어머니께서 모세 울음소리가 너무 크고 이제 숨길 수 없다 생각이 되어서 세 달이 지나고 나서 이 모세를 바구니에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역청을 칠해서 나일강가에 이제 이렇게 숨겨둡니다. 그런데 바로 왕의 딸이 이제 그 나일 강가를 지나면서 그 모세를 발견하고 아들 삼아요. 그리고 그 안전하고 또 귀한 어떤 환경 가운데 잘 성장한 모세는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것에 굉장히 귀하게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이죠? 모세의 어머니는 막막한 가운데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주가 일하실 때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 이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막막함과 상관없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아니, 우리가 더욱더 막막할 때 하나님께서 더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은 디모데한테 야, 나는 죄인처럼 혹은 죄수처럼 매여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여 있지 않다. 나는 죄인처럼 묶여 있고 갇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묶여 있거나 갇혀 있지 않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이제 성경을 보면은 이제 신약 성경에 이게 많은 이제 뭐 이제 성경들이 이제 바울을 통해서 이제 쓰여졌잖아요. 상당히 많은 이제 기록들이 있는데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옥중서신이라는 이제 편지가 있습니다. 옥중서신 어디서 쓴 편지일까요? 옥중. 네, 옥중 말 그대로 그 감옥에서 쓴 이제 편지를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이제 바울의 편지 중에 감옥에서 쓰여졌다라고 해서 옥중서신이라고 하거든요. 에베소서는 이제 교회론에 대해서 깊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있고, 빌립보서와 골로새서는 기독론이라고 하여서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있게 기술하였습니다. 또 빌레몬서는 이제 막 용서하고 화해하고 이런 이제 내용을 담고 있는데 성도의 용서와 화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디서 쓰여졌다고요? 감옥에서. 네. 그래서 감옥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갇혀 있는 것 같고 막막하지만 그 시간들 속에서 쓴 편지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감옥에 매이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감옥에 갇혀있지 아니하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나는 지금 매여 있지만, 나는 지금 갇혀있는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시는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갇혀있지 아니하시는구나. 이것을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든 청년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금 질문합니다. 청년 여러분들의 지금의 시간이 어떻습니까? 직장에서 혹은 교회 공동체에서, 가정에서 혹은 학교에서 갇혀있는 것 같은 어려움이 있으신 청년들 있으셔요? 네. 하나님은 매이지 아니하시니, 하나님은 갇히지 아니하시니, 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나는 어떠하지만, 나의 상황 어떠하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다시금 이제 영적 군사는 또 사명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설명하고 있어요. 군사로서 고난을 받아들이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제 목도할 수 있는 것이 성도의 능력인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본 2장 말씀에서는 청년 디모데가 붙들어야 할 덕목 한 가지를 바울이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정결함입니다. 정결함. 20절과 21절 두 절 좀 같이 읽어볼까요? 20절, 21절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성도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또 영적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또 영적 군사로 부르는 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큰 집에는 여러 가지 그릇이 있대요. 뭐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뭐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고 합니다. 즉 청년 성도인 우리를 보면은 성도된 우리들도 다양한 이제 청년들이 모여져 있는데 이렇게 좀 구분이 될 수도 있죠. 각기 가진 장점의 종류와 장점의 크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주변을 둘러보면 그렇죠. 각기 가진 장점의 종류와 장점의 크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청년은 이제 공부를 잘하고요. 어떤 청년은 공부를 심하게 잘합니다. 네, 다르죠. <laughs> 또 어떤 청년은 음악을 잘하고 또 어떤 청년은 음악을 굉장히 잘합니다. 이렇게 다들 가진 장점의 종류와 크기가 다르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다들 가진 장점의 종류와 크기는 다를 수 있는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것은 누가 어떤 장점과 얼마만큼의 장점을 가졌느냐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것은 그 그릇의 정결함입니다. 그 그릇이 얼마나 깨끗하냐를 하나님께서 주목하신다고 말씀하셔요. 그러한 그릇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떠한 외적인 인간적인 잘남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함입니다.
제가 저희 집 그 컵 얘기 자주 했었죠. 이제 집에 선물 받은 컵들이 많아서 사실 막 뭐 이렇게 카페 컵들도 자주 주셔서 카페 컵들을 뭐 스타벅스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급할 때 사용하는 컵은 어떤 컵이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벅스 컵이 아니라 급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컵은 깨끗한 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실 때 우리가 얼마나 잘났느냐, 혹은 우리가 어떤 것을 잘하느냐, 그 분량이 어떠한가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이 청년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가, 이 청년이 하나님 앞에 깨끗한 모습으로 서 있는가, 이것에 주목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디모데 전후서에서, 특별히 이 디모데 후서에서 말하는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크게 세 가지를 이제 설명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디모데 후서에서 강조하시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신다라는 것은 먼저는 잘못된 진리를 말하지 않고 정확한 진리를 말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신앙을 세워주는 것, 그리고 불의를 행하지 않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 디모데 주변에는 이 세 가지를 반대로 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잘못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제 무엇으로 이야기하냐면 육신의 부활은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이단적 메시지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은 부활하여서 천사의 몸과 같이 되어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주변의 그 부활에 대해서 잘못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후메내오라는 사람들은, 후메내오라는 사람과 그 이제 이렇게 집단 사람들은 부활이 이미 일어났다, 쉽게 이야기하면 몸의 부활은 없다라고 이단적인 메시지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믿음을 흔들고 무너뜨렸죠. 그리고는 실제 삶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불의를 행하였습니다. 이러한 후메내오 집단의 삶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죠. 청년 성도로서 나를 돌아볼 때 부활을 부인하면서 사람들의 또 주변 성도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후메내오와 같은 어떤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 아니면 나는 주변 사람들의 믿음을 세워주고 있는지, 특별히 불의를 행함으로 이제 깨끗한 그릇으로 서지 못하는지, 혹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군사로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고 올바른 신학과 신앙 속에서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세워주고 있는가, 아니면 불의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는 관심이 없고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모습으로 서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다시금 세상은 금수저, 은수저로 기준을 나누지만요, 하나님께서는 금수저, 은수저, 흑수저의 문제가 아닌 깨끗한 수저, 더러운 수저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시고 우리를 분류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정할 것은 무엇이에요? 내가 얼마나 많은 장점과 달란트와 은사를 가지고 있는가, 그 분량을 키우는가를 앞서서 무엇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깨끗한 그릇으로 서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다시금 영적 자녀 젊은 사역자 디모데에게 깨끗한 그릇을 위한 어떤 지침을 이제 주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살펴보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2절에 좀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네, 깨끗한 그릇을 위한 실제적인 지침 두 가지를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제 전해주고 있는데, 먼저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것입니다. 22절 첫 번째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렇다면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것이 무엇일까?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먼저는 이제 젊은 사역자 디모데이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는 젊은 자의 미숙함을 피하는 삶을 살아라. 무엇을 피한다고요? 젊은 자의 미숙함을 피하는 삶을 살아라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사역 이제 10년 차 목사인데 아직도 미숙한 부분이 많죠. 그런데 전도사 1년 때 생각하면은 난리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 열심은 있었는데 굉장히 미숙하였습니다. 그래서 청년회 때는 사실 시행착오의 시기이다라고 감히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이러한 젊은 자의 미숙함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삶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나 혹은 학교에서 혹은 가정에서 이제 직장에서 말도 이렇게 조심하고 또 행동도 조심하고 말씀에 묶이는 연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러한 삶을 이렇게 소망하고 살아내면 좋겠습니다. 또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는 것은 이렇게 또 다른 해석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쾌락적 욕망을 피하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청년의 때 얼마나 이제 많은 유혹이 있습니까? 네, 돈을 사랑함의 유혹, 그리고 술 취함의 유혹, 게으름의 유혹, 성적인 문란함의 유혹, 이러한 쾌락적 욕망이 우리를 날마다 이제 괴롭힐 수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래요? 피하라. 너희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피한다라는 이 단어의 원어를 보니까 이제 100m 달리기를 하듯이 도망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삶은 이렇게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단순히 이제 오는 공을 피구하듯이 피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100m 달리기 하듯이 뛰어가는 것인데, 이 단어가 언제 사용되는가 보니까 12제자가 그 예수님을 잘 따르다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이제 두려워서 도망가잖아요. 근데 그 장면 가운데 제자들이 런하는 그 도망치는 그 수치의 장면에 이 단어가 사용되었어요. 그렇다면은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것은 수동적으로 그냥 오는 것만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떠나고 그런 환경 가운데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삶에서 런, 도망치라. 술 취함으로 유혹하는 그러한 삶에서 런, 도망치라. 게으름으로 유혹하는 삶에서 런, 도망치라. 성적인 죄를 범하는 자리에서 런, 도망쳐서 빛 가운데 거하는 건전한 연애를 해라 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정욕이라는 이제 그 원어 에피디미아라는 단어거든요. 에피디미아. 그런데 이것을 이 같은 단어인데 다르게 사용되는 이제 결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에피디미아라는 단어가 우리 스스로와 육신을 향하게 되면은 죄의 결과를 맺게 되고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 에피디미아라는 단어가 하나님과 사명으로 쓰이게 되면은, 그렇게 연결되면은 선한 에너지가 돼요. 같은 단어인데 결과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이 에피디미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데, 나와 욕망과 육신을 위해서 살면은 죄의 결과가 되는데, 하나님과 사명과 이웃을 향하여서 이 에피디미아를 사용하면은 이것이 선한 결과를 맺게 된대요. 이러한 삶으로 우리가 초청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그릇이 되는 삶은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것입니다. 청년 때 가지고 있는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요. 정욕으로부터 도망치는 삶은 우리가 그 자리를 떠나는 것입니다. 피하는 것이에요. 도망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깨끗한 그릇으로 하나님께 또 칭찬받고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2절 다시 띄워주시면 마지막 원리 무엇인가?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이것이 또 하나의 원리예요. 우리가 깨끗한 그릇이 되는 첫 번째 원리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것인데, 두 번째는 무엇이라고요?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것이에요.
네, 우리 인생은 사실 노출의 싸움입니다. 우리를 어디에 노출시키는가에 따라서 정말 인생이 180도 달라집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친구를 잘 만나야죠. <laughs> 네, 반대로는 내가 좋은 친구가 되어줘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어디에 무엇에 노출을 하는가에 따라서 사실 180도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신앙 공동체에 어떻게 노출이 되고 신앙 공동체에 얼마나 연결되어져 있는가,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생각할 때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말씀과 또 훈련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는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청년들이 모이고 그 안에서 함께 이 22절의 말씀처럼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그런 삶으로 묶여 있어야 합니다. 네, 그것이 승리하는 비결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한 다음에 각자의 속한 자리에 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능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함을 가지고 영적 싸움을 싸우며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선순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네, 저는 하나님을 떠나 있던 청년의 때에 한 2, 3년의 시간 가운데 이 시간이 소위 그 암흑기가 되었던 것은 다름 아닌 공동체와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론 짓는 것은요, 함께함이 기쁨이고 함께함이 능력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물론 교회가 가진 아이러니가 있죠. 온전하지 못한 사람들이 온전함을 추구한다는 아이러니가 있어요. 다들 온전하지 못한데 온전함을 추구한다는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온전함을 끝까지 추구하면서 시행착오도 겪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손잡고 함께 전진하는 것이 성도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 마음 어려운 일들 당연히 많죠. 그래도 역시 교회가 소망입니다. 교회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를 포함해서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역시 성도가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 시간 때 사실 결정해야 돼요. 무엇을 결정합니까? 인생은 특별히 청년의 때는 나의 시간과 어떤 마음과 이 존재를 어디에 노출하느냐의 싸움인데, 하나님 앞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교회 공동체의 나의 삶을 연결하고 노출시키겠다라는 것을 지금 결정하셔야 돼요. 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로 다시금 초청합니다. 혼자 있기 편하고 혼자 있는 것이 너무나도 익숙한 이 시대 가운데 함께 합시다. 네, 예배도 함께하고 순모임도 함께하고 저랑도 연결되어 주시고 순장님 또 그리고 뭐 친구들과 연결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연결될 때 내가 생각했던 이제 연결의 끈과 좀 다를 수 있거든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막 느슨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팽팽해서 좀 부담이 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이렇게 온전한 줄인 줄 알았는데 사가 있는 줄이 되어서 금방 끊어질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연결되고 연결되고 우리가 연결된 줄을 정비하고 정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성령의 연결케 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교회 공동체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가슴 아픈 일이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혹여나 뭐 이렇게 옳지 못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못하시는 관계 가운데 이제 좀 씨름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끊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변화되는 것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스스로 다른 사람들을 세우기 전에 내가 먼저 잘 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이제 후메내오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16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16절에 있습니다. 16절에 이제 후메내오와 그 그룹들을 이제 조금 저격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라고 이제 쓰여져 있는데 16절을 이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을 행하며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후메내오의 무리들을 어떻게 진단하냐면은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계속해서 전진하는 자들이라고 정의하는 거예요. 무엇이라고요? 이 16절 말씀을 해석하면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전진하는 사람들이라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질문 또 드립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과 계속해서 반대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글로 가겠죠. <laughs> 네. 계속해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우리도 반대 방향으로 계속해서 전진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청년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희가 사명이 그 친구들을 또 그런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인데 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전제가 있거든요. 그 전제는 그들이 당기는 것보다 강한 믿음과 힘으로 우리가 서 있어야지 그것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그 모든 것들은 사실 허상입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세상 친구들이 3명 있어요. 그런데 내가 가진 믿음은 100이야. 그런데 그 친구들이 이렇게 당기는 힘은 똑같이 100인데 3명 있으면 당연히 넘어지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뭐 타협하는 개념이 아니라 정확한 진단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우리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빛과 사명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보내셨지만 전제는 우리가 말씀 가운데 연결되고 공동체 안에서 바르게 서는 것이 전제가 되는 것이에요. 핑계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은혜의 원리를 생각하며 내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지금 끊어내야 할 그 무엇은 무엇인가? 내가 지금 끊어내야 할 관계는 무엇인가? 너무 슬프고 아프지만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냉정하게 진단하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22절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것을 이제 마지막으로 읽어볼 텐데, 여기서 너가 이제 여러분들이거든요. 이거 뭐 춘인데 그러면은 나에게 내가 스스로 축복하듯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삶을 살기 원하시는가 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뭐 디모데처럼 뭐 교역자는 아니지만 그런 마음으로 우리 스스로 축복하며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네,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된 공동체가 이 땅의 사명을 감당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소망하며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수련회도 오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금토 주일로 일정을 바꾸어 초청합니다. 하루라도 오세요. 그래서 하루라도 오라고 제가 한 청년에게 맨날 카톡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종현의 하루만이라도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들어보세요. 맨날 그거 들으면서 걔한테 보내요. 하루만이라도 와라. 네, 이러한 은혜 자리로 모든 분들을 초청하고 또 이렇게 그 시간들을 소망하며 기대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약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저희들을 주의 자녀 삼으시고 특별히 청년 성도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교회 공동체와 깊이 있게 연결되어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지 못하게 하는 다양한 사단의 공격들 가운데 우리를 아버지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고 또 교회 공동체 유익을 누리는 수련회 앞두고 있습니다. 이 참여 가운데 방해한 악한 영들 결박시켜 주시고 은혜의 자리로 또 기쁨의 자리로 우리 모두가 함께하여서 정말 축제된 시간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드리신 헌금.